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버이날 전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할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세 번째로 세 가지 정도 이야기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이야기하기 전에 기본적인 내용은 풍산 화동 뉴스입니다. 예, 풍산 화동 뉴스는 풍산 화동양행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시고 어느 정도 물품을 구입을 하시면 자동으로 배송을 해서 보내주는 책자입니다. 일단은 저기 책자 내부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월호고요. 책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렇게 열어보시면 카타르 월드컵 기념 주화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물품도 소개가 있고, 영국 조폐국에서 만든 동전, 그리고 이제 피터 래빗, 영국 로얄 민트사에서 이제 주로 하는 캐릭터죠. 그리고 프랑스 조폐국에서는 아스테릭스 기념주화 여기에 나오고, 그리고 이제 2022년 일본 현행 프루프 세트 이게 나오네요. 요게 이제 14만 3천원 정도 하네요. 예, 2022년은 발행 수량이 36,000 세트라서 되게 좀 귀할 듯 합니다. 예, 14만 3천원인데 괜찮을 것 같고요. 메달이 있는 게 14만 3천원이고 가운데 메달이 없는 게 13만 2천원 정도 합니다. 예. 저도 이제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최초의 이제 일본 87년 민트 세트입니다. 예. 이 민트 세트는 이제 요렇게 이제 가운데 메달이 있습니다. 1987년도에 이제 최초로 일본에서 발행된 민트 세트고요. 87년 이후로는 뭐 3만원 정도 가격선에 많이 구매할 수가 있는데, 87년도는 특년이라 이 5엔하고 50엔짜리가 이 민트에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특년으로 해서 한 시세는 한 12만원 정도 이상은 가는 게 이제 이 민트인데, 지금 올해 새로 나오는 것 같은 경우도 14만 3천원 정도로 책정이 돼 있네요. 보니까.
예, 그래서 어쨌든 일본 민트 같은 경우는 수량이 워낙 최초 82년, 87년도 많이 발행이 돼서 가격은 좀 우리나라 82년도 최초 프루프가 몇백만 원 하죠. 몇천만 원 가는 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저렴한 편이긴 합니다. 그래도 일본 동전 수집하시는 분은 87년 프루프 세트 정도는 구매하시는 게 좀 가장 기본인 듯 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82년도에 프루프를 만들었고 일본은 87년도에 최초 프루프를 판매했습니다. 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캐나다, 그 다음에 공룡 시리즈도 있고요. 그 다음에 주화 소개 예술로 돼가지고 예술 동전들도 좀 있고, 화동 경매에 대한 소개, 그리고 5월달 석가탄신일 기념 책자, 그리고 이제 오순아님의 화폐 이야기, 카타르 쪽에 대해서 이제 월드컵 이야기가 주로 있고요. 특이 주화들 소개가 쭉 있습니다. 예. 특히 영국 같은 경우가 이제 동전이 좀 많이 이쁜 게 많고요. 여러 가지 가정의 날 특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시리즈들이 많이 있는데, 요런 책자들은 어쨌든 풍선 화동양행에서 정기적으로 발행하고 있는 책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받는 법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구매하고 나면은 아마 정기적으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금액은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청하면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오늘도 동묘를 다녀왔지만 첫 번째 이야기는 수집품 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예. 하지만 또 빈익빈 부익부로 고등급 지폐는 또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예, 이 고등급 지폐 같은 경우 이제 68등급에 5,000원짜리 1차 같은 경우가 한 몇 달 전만 해도 80만원이었는데 지금 한 120만원 간다고도 하고요. 또 오늘 듣기로는 70등급, 그러니까 1차 5,000원 70등급 2장이 나왔고 69등급도 한 10장 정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최근에 그레이딩 받은 것 중에서. 그리고 98년도 민트는 여전히 500, 600만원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수집품들이 하락하는 이유는 이제 금리가 오르게 되면서 예전에는 1, 2%대 이자를 내고 수집품을 모아놨더니 가격이 이제 워낙 자금이 많이 들어와서 가격이 엄청 올랐었는데, 이제 이게 금리가 오르게 되면서 대출 이자가 많이 나가다 보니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다 마찬가지로 주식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전반적으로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다시 몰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값이 최고 찍었다가 다시 내리긴 했지만 어쨌든 수집품도 가격이 하여튼 작년엔가 갑자기 한 두세 달 만에 다 두 배씩 올랐던 적이 있는데 그게 다시 이제 한 20, 30% 정도 빠지고 있어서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좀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래도 고등급 지폐랑 민트 세트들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야기는 22년 민트가 발행이 되는데 21년 민트랑 같은 크기로 발행될 것 같고요. 7월 말까지 케이스 납품이 완료라서 예상하지만 추첨제로 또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좀 많이 욕을 먹긴 했지만 아마 10만 20개가 생산되면서 조폐공사에서만 하게 되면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화동양행하고 H몰하고 그 조폐공사 공식 쇼핑몰에서 하는 게 아마 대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확정 계획은 발표한 게 없기 때문에 어쨌든 현재로서는 나라장터의 입찰 공고 같은 경우에 보니까 이제 그 여러 회원분들이 공개해 준 내용에 보면 케이스 10만 20개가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대략적으로 그 정도로 공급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기관용으로 해서 한 30개 정도를 더 나무로 된 케이스로 만든다고 하면, 별도 제작을 하면 제가 볼 때는 발행량이 만 50개나 많은 만 100개 정도의 이제 민트 세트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20년 민트가 45,000원에서 42,000원 정도로 좀 내려갔고요. 19년 민트도 33,000원까지 찍었던 게 30,000원, 최근에는 한 28,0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세는 계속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민트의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절대적인 가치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풍물시장에서 구독자분이 이제 멀리서 올라오셔가지고, 그냥 그 댓글로만 약속을 잡고 풍물시장 2층 그 영화회에서 156호에서 이제 만나기로 해서, 제가 조금 12시 넘어서 갔는데 좀 먼저 오셔가지고 통화를 하고 이제 조금 기다려 <laughs> 달라고 해서 얼굴 한번 뵙고요. 인사도 나눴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멀리서 오시면서 선물을 좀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동전, 제가 좋아하는 외국 동전들을 좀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동전들도 여러 가지 동전을 좀 주셨는데, 이게 하나하나를 다 소개하기는 힘들고 이제 가장 좀 괜찮은 걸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다는 뜻은 다 좋지만 좀 가장 특이하고 제가 처음 받아보는 동전이라서 이 동전입니다. 예, 이거는 쿡 선장이 1770년에 호주 대륙을 아마 발견한 그런 걸 기념해서 만든 동전 같습니다. 예, 50센츠라 그래서 50센트짜리고요. 호주는 50센트를 크게 동전으로 캥거루로 한 것도 이제 최근에 나온 건 캥거루로 됐지만 이 동전 같은 경우는 요거는 메달형이네요. 예. 이렇게 해서 1970년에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제 젊죠. 예. 그때 아마 젊은 엘리자베스 여왕이었을 때 이 디자인과 여기 보시게 되면 오스트리아 1970년, 오스트레일리아는 호주입니다. 호주. 1970년이면 그러니까 1770년에서 200년이 지난 해 기념해서 만든 동전이고요. 이거를 이제 bicentennial이라고 합니다. Centennial이 이제 100년을 나타내는 거고, bi는 숫자 2를 나타내기 때문에 200주년 기념으로 만든 동전이고요. 이게 이제 프루프로 된 것도 있지만 요거는 일반 동전입니다. 그래서 1770년에 이제 그 쿡 선장이 호주 대륙을 발견한 거를 기념으로 해서 만든 것 같고요. 1776년에는 미국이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동전에 보게 되면 그 쿼터 달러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독립 기념으로 해서 bicentennial 동전이 발행이 되었습니다. 호주가 먼저 이거를 1770년에 만들고 나서 미국이 1776년에 이제 그 독립이 된 거죠. 예. 이 동전에서 이제 미국의 역사랑 호주의 역사가 이제 비교가 되는데, 호주의 역사가 미국의 역사보다는 조금 더 길다? 뭘 먼저 발견했다? 뭐 이런 정도? 더 길다라기보다는 독립선언 한 날짜와 비교되는 날이라고 하겠네요. 예, 1770년에 호주 대륙을 발견했고 그 6년 뒤에 미국에서는 독립선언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건 저도 처음 보는 동전이라서 되게 반갑고 고마운 동전이라서 잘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버이날 전날인데 가족들과 함께 하려고 이제 지방에서도 서울 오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겸사겸사 오신 분들이 이제 좀 만나게 돼서 저도 반가웠고요. 언제나 이제 수집은 자기 만족이기도 합니다. 예. 뭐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는 이제 또 뭐 수집이랑은 별개 문제지만 자기가 꼭 모아야 되는 물건들은 꼭 가지고 계시고, 아니면 좀 여유 있게 많이 모으실 수 있으면 나중에 없는 물건으로 교환하는 게 수집인 것 같고요. 예, 수집은 정도는 없습니다. 정답도 없고요. 누가 옳고 그름도 없습니다. 서로 생각이 다를 뿐이라서, 예, 수집은 어쨌든 자기랑 마음이 맞는 분들하고 많이 모으는 거기 때문에 저는 뭐 미국 쪽을 주로 하고 있고요. 한국 것도 이제 하려고는 하지만 좀 너무 <laughs> 늦어가지고 수준이 좀 수린입니다. 수린이. 하지만 미국 동전에 대해서는 최근 동전들도 계속 저희가 구해서 분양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미국 동전에 대해서는 좀 전문적이고 한국 동전에 대해서는 다시 배워가는 그런 태도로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수집하는 날 되시고요. 수집의 장점은 돈이 남습니다. 예, 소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경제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되게 경제적이라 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수집하면서 동전을 보면 즐거운 것이기 때문에 수집은 즐거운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